고요한 공간 속에 묵묵히 할 일을 해야 합니다. 출근을 하지 않아도 자신에게 정해진 규칙적인 루틴을 만들어서 생활하는 것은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오늘 유튜브에 올리는 번역 자막 작업을 조금 보여드리려 하는데요. 보통 저는 기본 자막을 번역기에 한 번에 돌린 다음에 다시 한번 대략적으로 맞게 되었는지 확인을 하는데요. 잘 모르면 이렇게 반대로 돌려서 맞는지 확인합니다. 이렇게 밤 티라미슈가 나이트 티라미슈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이런 경우들을 봐주느라 눈이 아프죠. 아, 내 눈! 갑자기 또 발견했습니다.
돌려봤더니 갑자기 나오라고 하는데 저는 조회수가 없다고 나가고 싶지 않아요.
그리고 이상한 웃음소리 번역까지 삭제하면 번역 작업은 거의 끝이 납니다. 저는 보통 영상을 만들고 나면 자기 전에 누워서 만든 영상을 한 30번씩 보는데요. 그리고 수정할 게 생각나면 적어놨다가 이렇게 다음날 수정을 와장창 해줍니다. 그렇게 완성된 최종본 렌더링 중.